아, 쉬는 날 심심한데 종말맨님 유튜브나 좀 볼까? 종말맨. 의자 하나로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직접 한번 해봅시다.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아, 이거 타이밍 잘 잡아야겠는데?
<laughs>
<laughs>
재밌게 노시는구만.
내가 지금 왜 하고 있는 거지 이거?
의자 위에 알베도 이 깔고 앉으면 공중앉기 가능함? 오케이 오케이. 아, 아쉽다. 됐다. 아, 성공.
바람의 신이시여, 구딘이 하루빨리 돌아오도록 해주세요.
오호호, 공중앉기. 하하, 하늘에 떠있는 알베도. 오케이. 성공 성공. 움직이면 아, 떨어지고. 다른 캐릭터로 다시 알베도 깔고 NT.
바람의 신이시여, 구딘이 하루빨리 돌아오도록 해주세요.
아이, 일단 앉고 일어나면서 앉아야겠다. 아이, 아이, <laughs> 실패. 앉기. 일어나서 일어나서 아, 앉기. 일어나서 앉기. 앉기. 아이, 힘드네.
바람의 신이시여,
깔고
창조의 법칙.
하루빨리 돌아오도록 해주세요.
깔고
피어나라.
아이, 앉아. 일어나. 안, 어? 사라졌네. 아, 아쉽다. 지금 오케이. 아, 타이밍 알겠다. 타이밍 알겠다.
바람의 신이시여, 구딘이 하루빨리 돌아오도록 해주세요.
<laughs> 다른 캐릭터도 다 되는구나. 일어나면 일어나. 글로리 하이. 소환이 안 되네. 바닥에.
피어나라.
아예 소환이 안 되네.
바람의 신이시여, 구딘이 하루빨리 돌아오도록 해주세요.
모조 태양꽃.
<laughs> 틱, 틱 막히는구나. 저기 돌아가는 친구.
피어나라.
그냥 개무시하고 지나가네.
이렇게 딱 깔고.
피어나라.
예. 가세요. 가세요. 지나가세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세요. 별일, 아, 왜? 사라졌네. 뭐야? 아, 원래 위치까지 순간이동하는구나. 하긴, 계속 길 막고 있으면 안 되니까.
피어나라.
어서오세요. 지금, 뭐야. 막히네. 오케이. 또, 특이한 데가 어디 있더라? 경책산장. 그래. <laughs> 이거지. 여기지, 여기지. 아, 까비. 아, 까비. 일단 앉게 해줘. 먼저. 됐다. 아, 서도 되는구나. <laughs> 굳이 의자가 아니어도 된다. <laughs> 투명 의자. <laughs> 마치 선인이 된 것 같군. View 이쁘다. 이걸로 썸네일 하면 되겠다. 오케이. 그러면. <clears throat>